자, 지시사항을 한 다음에 이제 확인해야 돼요. 뭐가 다른 게 있나. 보니까 축이 다 검정색이 들어갔어요. 그쵸? 그리고 눈금선이 없어. 자, 그리고 축도 맞춰줘야 돼요. 자, 여기 4000 있죠? 4000을 콕 찍으세요. 4000 콕 찍었죠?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에서 검정. 자, 여기는 바꿀 게 없으니까 그냥 두면 됩니다. 자, 밑에 표 있죠? 데이터 표. 걔도 콕 찍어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 검정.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숫자 있죠? 거기도 콕 찍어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 검정. 자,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긴 수치가 달라요. 그쵸? 수치가 달라서 여기 오른쪽에 축서식에서 축 옵션, 그래프 모양 있죠? 축 옵션, 그래프 모양, 막대기 모양 있죠? 자, 거기서 최소값이 0이고 최대값이 얼마예요, 선생님? 1200 이렇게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주 단위는 얼마예요? 300. 주 단위는 300. 소수점, 아예 상관없어요. 그거는 그냥 없는 숫자예요. 자, 그럼 이렇게 바뀌었어요. 주 단위가 300. 자, 그리고 눈금은 지금 바깥으로 나와 있지만 눈금이 다르면 여기서 눈금 바꿔주셔야 되는 거. 바깥쪽에 있으면 바깥쪽, 안쪽이면 안쪽, 교차면 교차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 안에 눈금선 있잖아요. 얘가 없어요. 그쵸? 안에 선을 콕 찍으면 두 번째 선, 첫 번째 선 누르면 바깥에가 선택이 되니까 이렇게 점점 점점 눈금선이 선택이 되죠. 자, 그럼 오른쪽에서 선 없음. 오른쪽에 선에서 선 없음. 자, 그러면 요거 다 그린 것 같아요. 뭐 또 다른 거 있을까요? 자, 6번 슬라이드 콕 찍고요. 제목 입력하십시오. 콕 찍은 다음에 제목 입력하실 수 있죠? 제목이 뭘까요? 자, 6번 슬라이드. 제목은 4점 친환경 자동차의 연료. 자, 콕 찍고요. 그림 그리려니까 박스를 지워야 돼요. 텍스트 박스 밖에 테두리를 콕 찍으세요. 자, 콕 찍으셨어요. 자, 그 다음에 delete로 지우시면 되고.
delete로 지우면 되고 삽입에 그 다음에 도형에 그 다음에 사각형의 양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대각선 방향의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그쵸? 다섯 번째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크게 그릴게요. 어제 또 그리다 보니까 왜 이렇게 칸이 부족한지. 다섯 번째 있어요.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자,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오른쪽에 있는 거를 회전해서 좌우 대치. 근데 여기 너무 넓은 것 같죠? 그지 않나요? 여기 잘린 부분이 너무 넓은 것 같아요. 그죠? 다시 복사할게요. 자, 콕 찍고. 올리면 되는데 두 개를 같이 할 수가 없으니까. 자, 뒤에 옆에 걸 지우고 왼쪽에 있는 거를 <clears throat> 노란 점을 이용해서 조금 이렇게 키울게요. 잘린 부분을. 노란 점에 맞춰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다시 크게 조정하셨으면 컨트롤 시프트에서 오른쪽에다 똑같이 복사하신 다음에 회전해 가서 좌우 대칭. 자, 요렇게 들어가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도형 색깔은 아무거나 바꿔도 돼요. 도형 색깔 나중에 한 번에 바꾸셔도 상관없어요. 자, 요렇게 색깔 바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아트네요. 자, 우리 도형 하나 클릭하고 홈에 가서 글꼴 한번 확인할게요. 도형 안에 글꼴이 지금 굴림이 18포인트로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돋움이 18포인트예요. 그쵸? 그러면 도형을 클릭하신 다음에 돋움의 18포인트로 바꾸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밖에 클릭하고 다시 클릭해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해 주셔야 글꼴이 돋움으로 바뀌어서 그려져요. 돋움으로 바꾸고 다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해 주셔야 글꼴 바뀌어요. 4번부터 하잖아, 여기서부터. 4번 슬라이드부터는 선도 들어가고 글꼴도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 도형 설정을 해주는데 4번 슬라이드랑 6번 슬라이드 도형의 글자가 똑같은 경우도 있는데 지금처럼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확인은 꼭 하셔야 된다. 네, 돋움의 18포인트.
자, 삽입에 가시면은 여기에 스마트 아트가 있어요. 있어요? 삽입에 스마트 아트, 위에 수소 연료 전지 스마트 아트예요. 자, 그 다음 똑같은 모양을 찾아야 돼요. 자, 여기 있다. 프로세스형의 세 번째 줄에 첫 번째 거. 프로세스형의 세 번째 줄에 첫 번째 거. 연속 블록 프로세스형. 이거예요? 이거예요? 그렇죠. 항상 그리고 지우고 추가하고 하는 거예요. 자, 콕 찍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선생님 옆에 화살표 있죠? 네, 옆에 화살표를 눌러가지고 요거 텍스트라는 글씨를 밑에서부터 이렇게 지우면 하나만 남아요. 이렇게. 아, 뭐 상관없어요. 위에서 delete 눌러도 되고 밑에서 백스페이스 눌러도 되고. 그럼 이제 글씨 쓸 수 있죠. 수소, 연료, 전지. 전지차? 전지차. 자, 요렇게. 이렇게 다 쓰셨으면은 여기 X 누르시고 밖에 테두리 한번 콕 누르신 다음에 홈에 가서 돋움의 18포인트로 바꿔야 돼요. 돋움의 18포인트. 나중에 한 번에 드래그해서 바꿔도 되는데 그냥 이 정도는 맞추면서 바꾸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모서리에 놓고 크기 조정을 해가지고 여기 안에 쏙 들어가게끔. 자, 이렇게 저는 짧게 그리고 옆으로는 좀 길게 그릴게요. 자, 요렇게. 글씨 크기 바꾸시고 크기 줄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는 1번에 보니까 스마트 아트 디자인은 벽돌이래요. 벽돌. 자, 그리고 얘는 색깔이 제 생각에는 색깔 아무거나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스마트 아트 도구 디자인에 가서 색 변경에 가서 아무거나 색깔 바꾸셔도 되고 아무거나 원하는 색깔 바꾸시고 색 변경에서 그 옆에 스마트 아트 도구 디자인에 가서 벽돌. 요게 벽돌인가요? 이렇게 금속 벽돌 이거네요. 자, 벽돌. 디자인에 스마트 아트 스타일, 스마트 아트 도구의 디자인에 그렇죠. 색 변경에서 아무거나 색깔 바꾸시고 그 다음에 여기 스마트 아트 스타일에 가서 벽돌, 벽돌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삽입해서 도형에 가서 기본 도형이 오각형, 그 다음 밑에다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그리겠습니다. 기본 도형에는 오각형으로 그냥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바닥에 붙었으니까 바닥에 붙여서 그리세요.
도형 채우기 가서 색깔 바꾸시면 돼요. 자, 그리고 도형 윤곽선에 가서 검정이고 두께에 가서 2와 4분의 1. 두께에서 2와 4분의 1. 그 다음에 도형 윤곽선에서 대시에서 파선인 것 같아요. 그죠? 파선. 자, 삽입에 가서요. 스마트 아트. 스마트 아트 누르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저거 프로세스형이겠죠? 프로세스형에서 밑으로 가는 거 찾으시면 돼요. 여기 있다. 네, 프로세스형에서 둘, 넷, 여섯 번째, 두 번째 거. 세로 프로세스형. 세로 프로세스형.
근데 프로세스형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그냥 자기가 계속
화살표가 나오면 거의 프로세스형이죠. 네. 아까도 프로세스형이 있었죠. 이거였으니까. 자, 여섯 번째, 맨 위에서부터 여섯 번째 줄에 두 번째 거. 여섯 번째. 화살표 눌러가지고 쓰면 됩니다. 뭐예요? 수소 탱크. 자, 그 다음에 연료전지. 그 다음에는 수증기 배출. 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물론 이 도형에 클릭해서 쓸 수도 있는데 도형 클릭하다가 잘못 움직이면 편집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옆에 화살표 눌러서 글자 입력하라 그랬죠? 응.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네. 수증기 배출 띄어쓰기 없어요. 없는 거 아니에요? 아, 있네? 있어, 있어. 아, 노안이 확실히 왔네요. <laughs> 있어요, 띄어쓰기. 저 빨리 온 케이스죠. 올해 진짜 안 보이네요. 시력도 안 좋은데. 자, 되셨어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요.
어머, 녹화 중이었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X 있죠, X. 아, 요거 X 누르면은 없어지고요. 옆에 화살표 누르면 다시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스마트 아트 그려진 박스 요 바깥쪽을 콕 찍으면 요거 선택이 돼요. 그 영역 안에 찍으면. 자, 그 다음에 홈에 가서 글꼴 바꿔야 되겠죠. 돋움에 18포인트. 돋움에 18포인트 하고 엔터 치시고, 그 다음에 옆에 크기도 이렇게 공간도 줄여주세요. 그리고 위아래도 좀 줄여주시고. 자, 그래서 적당한 크기로 그리신 다음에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자, 밖에 꼭 찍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얘 차트 도구, 스마트 아트 도구에 디자인에 가서 색 변경에 가가지고 색깔 줄게요. 아무거나 줘볼까요? 근데 얘 농도가 비슷한 거 봐서는 뭐 이런 거 주면 될 것 같긴 해요. 자, 주시고 그 다음에 스마트 아트 스타일에 가서, 자, 얘는 경사라고 했죠? 경사 찾아야지 뭐. 두 번째 게 뭐였더라? 어제 경사. 두 번째 거네. 여기 화살표 눌러서 3차원 서식에 두 번째 마우스 올리면 경사라고 나옵니다. 자, 꼭 스마트 아트 도구의 디자인에 아니죠. 요걸 클릭하고 그린 스마트 아트를 클릭하고 스마트 아트 도구의 디자인에 가서 색 변경 아무거나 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 스마트 아트 스타일에 가셔서 그 다음에 경사.